제가 밀라노에서 럭셔리 브랜드를 공부했잖아요. 그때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얘네들은 대체 이런 브랜드를 몇 개나 가지고 있는 거야? 왜 우리나라는 이런 럭셔리 브랜드 하나 만들지 못해? 내가 한국 가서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. 그런데 제가 밀라노 대성당 앞을 매일 지나다녔는데 어느 날 두오모 성당을 바라보다가 깨닫게 되었어요. 이 성당이 천삼백팔십육 년부터 천구백오십일 년까지 지어졌대요. 그때 우리 조상님들은 뭐 하셨나 찾아봤더니 우리는 그때 고려시대였고요. 천삼백구십이 년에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해서 조선시대를 지나서 일제강점기였더라고요. 이런 화려한 성당이 지어질 때 우리는 초가집에 고무신을 신고 끼니도 못 때우고 다녔다니. 제가 한국에 돌아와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됐어요. 이탈리아에서는 수백 년에 걸쳐서 수많은 인재들이 한 일을 저 혼자 해보려고 했단 걸 알게 됐죠. 구찌, 페라가모, 프라다 이 브랜드도 백 년밖에 안 됐어요. 우리나라도 백 년 뒤에는 Made from Korea 럭셔리 브랜드 한두 개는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그 길에 제가 조금의 기여만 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그것이 학생들을 가르치고 후배를 양성하는 일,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하는 일, 어떤 형태로든요.